밥 잘 먹으면 이만큼 커.
<laughs> 알았어. 라따뚜이. 라따뚜이.
아, 그래.
레미는 큰 꿈을 가진 작은 생쥐였어요. 레미에게는 특별한 재주가 있었어요. 냄새만 맡고도 음식 재료를 척척 알아맞혔죠. 레미는 재주를 살려 훌륭한 요리사가 되고 싶었어요. 하지만 레미의 아빠는 레미의 특별한 재주를 다른 일에 쓰게 했어요. 다른 생쥐들이 음식을 가져오면 냄새를 맡아 쥐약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알려주도록 했지요. 그건 레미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었어요. 어느 날 사람들이 쥐구멍을 찾아냈어요. 할머니가 찾아냈지?
응.
생쥐들은 모두 하수구로 도망쳤지요. 레미, 서둘러! 쓸데없는 건 버려! 안 돼요! 저한테는 무척 소중하다고요! 레미는 구스토의 요리책을 챙기느라 뒤처지고 말았어요. 다들 어디로 간 거지? 레미는 무리에서 떨어져 혼자가 되었어요. 하수구 밖으로 나온 레미는 건물 꼭대기로 올라갔어요. 우와, 구스토 식당이다! 레미는 구스토 식당 지붕으로 건너갔어요. 그 식당은 얼마 전에 세상을 떠난 전설적인 요리사 구스토가 만든 것이었어요. 레미는 구스토에게 요리를 배우는 상상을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지붕 창문이 열리는 바람에 레미는 식당 주방으로 떨어졌어요. 퐁당. 주방은 레미가 꼭 오고 싶었던 곳이었어요. 그렇지만 생쥐에게는 무척 위험한 곳이기도 했지요. 실이 아빠 얘기해줬지?
응.
Human hates rats. 밖으로 나가려는 레미는 누군가 망쳐놓은 수프를 보았어요. 다시 끓이면 될 것 같은데. 식당에서 허드렛일을 하던 링귀니가 레미가 끓인 수프를 맛보았어요. 우와, 정말 맛있어. 어떻게 한 거야? 그렇게 해서 레미는 링귀니와 함께 음식을 만들기로 했어요. 물론 아무도 모르게 말이에요. 그동안 레미의 가족과 친구들은 새 집을 마련했어요. 아빠는 레미를 그리워했어요. 레미, 어디에 있니? 그러나 레미는 행복했어요. 가족이 보고 싶긴 했지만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을 하게 됐으니까요.
아, 포도 먹네?
포도 먹어? 레미는 링귀니의 모자 속에 숨어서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었어요. 이제 구울까? 아니, 아직이야. 조금만 더 기다려. 둘은 환상적인 팀이었죠. 정말 대단한 요리였어. 손님에게 칭찬을 받은 날은 축하 파티를 열기도 했어요. 음, 축하 파티 하면서 치즈랑 포도 먹었나 보다. 그러던 어느 날 형 에밀이 나타났어요. 레미, 여기 있었구나. 어? 형! 둘은 얼싸안고 기뻐했어요. 레미는 에밀을 따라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갔어요. 어, 내 아들 레미가 돌아왔구나. 모두 레미가 돌아온 것을 기뻐했어요.
파랑지, 빨강지, 초록지, 주황지, 회색, 회색지.
음, 레미.
다 쥐들이네.
음, 가족이야, 쥐가족.
아이,
레미는 아빠에게 자기가 하고 있는 일을, 예, 있는 일을 얘기했어요. 그러자 아빠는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했어요. 레미야, 쥐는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면 안 돼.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레미는 식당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링기니는 인기 많은 요리사가 되었어요. 함께 일하는 콜레트와 사랑에 빠지기도 했죠. 그리고 얼마 뒤 링기니가 구스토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드러났어요. 링기니는 아주 유명해졌어요. 그러면서 점점 거만해졌죠. 레미, 이제 네가 없어도 될 것 같아. 나 혼자서도 충분해. 링기니, 너랑 나랑은 한 팀이잖아. 둘은 심하게 다투었어요. 레미는 결국 식당에서 쫓겨나고 말았죠. 레미는 슬프고 외로웠어요. 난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다음날 링기니는 특별한 저녁 식사를 준비해야 했어요. 그런데 링기니 혼자서는 어떤 요리도 할 수 없었어요. 링기니는 레미에게 사과하고 다른 요리사들에게 레미를 소개했어요. 뭐? 생쥐랑 같이 요리를 하라고? 요리사들은 화를 내며 모두 식당을 떠났어요. 그 소식을 듣고 레미의 아빠가 생쥐들을 식당에 데려왔어요. 레미, 우리가 도와줄게! 생쥐들은 레미와 함께 바쁘게 움직였어요. 드디어 특별한 요리가 완성되었어요. 그 요리는 바로
라따뚜이.
라따뚜이였어요. 링기니의 식당은 더욱 유명해졌어요. 하지만 쥐가 요리를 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는 바람에 식당 문을 닫아야 했어요. 링기니는 콜레트와 함께 다른 곳에서 새로운 식당을 열었어요. 식당 이름은 라따뚜이라고 했어요. 이제 생쥐들도 식당에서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됐어요. 나는 네가 무척 자랑스럽단다. 아빠가 말했어요. 드디어 레미는 요리사가 되었어요. 결국 꿈을 이룬 거예요.